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laughs> 아, 네, 다시요. 자, 우리 아침에 좀 늦게 오신 분들. 자, 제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제가 할렐루야 그러면 다 같이 아멘. 자, 그렇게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거 한 번 더 합니다. 너 왜 다시 하느냐? 목소리가 좀 작으셔가지고 부활하셨는데 별로 안 기뻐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활짝 활짝 웃으시고요. 자, 다시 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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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멘. 오늘 우리 청년 찬양팀 오늘 처음 연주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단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우리가 너무 적다. 아, 우리 교회가 더 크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찬양하면 참 좋을 텐데 참 그거 하나 딱 아쉬웠습니다. 너무 또 연습도 많이 했고 수고도 너무 많이 해주셨고요. 또 마침 부활절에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날 또 함께 축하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어느 철학자가 한국인에 대해서 책을 썼어요. 탁석산이라는 철학자분이신데 한국인의 의식구조라는 내용으로 책을 썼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살짝 긴장하는 것 같은데 제가 12시 전에 찬양이 끝나면 제가 1시간을 설교하고 12시가 넘으면 5분을 설교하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12시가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5분만 <laughs> 설교하도록 합니다. <laughs> 뒤에 또 우리 찬양을 또 해야 하기 때문에 찬양 예배잖아요. 그래서 그 철학자님께서 이제 한국인에 대해서 네 가지로 한국인의 그 생활 패턴이나 그 사고 방식에 대해서 정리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은요, 현세주의입니다. 현세주의. 현세주의라는 게 뭡니까? 이 세상이 전부다 이거죠. 이 세상의 삶이 중요하다. 이게 한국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생활 방식이고 사고 방식이라고 그분은 정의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종교도 아주 현세적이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기독교도 천국 얘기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뭘 원하느냐? 이 세상에서 복을 원하고, 불교든 유교든 전부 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가에 관심이 있지, 그렇게 뭐 내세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 같지 않다라고 파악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가요? 이게 살짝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그러시면 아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제일 많이 생각할 때가 언제일까요? 어디 갔을 때일까요? 어디 가면은 딱 죽음, 천국 이런 거 생각하십니까? 어디에 가셨을 때? 장례식장. 장례식장 가시면은 그 장례식장 갔을 때 전도하기가 제일 좋은데 아뿔싸 장례식장에서 또 제일 잘 되는 게 보험이랍니다. 보험 영업. 아, 거기에 밀렸어요. 거기가 전도가 살짝 밀렸습니다. 보험 영업을 따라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도 장례식장에 가면 죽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천국에 대해서 다시 소망을 가집니다. 그리고 또 죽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야 되는 날이 하루 있다면 오늘입니다. 부활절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 점점 더 죽음과 우리가 분리되잖아요. 하지만 부활절인 오늘만큼만 최소한 죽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죽음을. 왜요? 이 땅이 끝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을 생각한다는 게 나 이러다가 죽겠지가 아니라 야, 나는 죽어도 다음 세상이 있어서 생각하는 날이 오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가 예전에는 너무 죽어서 가는 천국만 얘기하다가 이 땅에서의 믿음의 생활을 많이 놓쳤습니다. 약간 치우쳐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치우쳤던 것이 이렇게 왔는데 아뿔싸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죽어서 가는 천국, 죽은 다음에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 내가 다시 만날 예수님에 대한 소망에 대한 얘기가 너무 줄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에 너무 관심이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너무 이쪽으로 왔습니다. 다시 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이 끝이 아닙니다. 아멘. 이 땅 끝이 아닙니다. 우리 죽어도 됩니다. 우리는 뭐 하니까요? 부활하니까요. 우리는 부활하니까요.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 보러 가는 날 왜 두려워하십니까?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쉽긴 하죠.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진다는 거는 아쉬울 수 있죠. 아니, 그건 당연합니다. 우리 슬프고 아쉬운 건 당연합니다. 먼저 떠나보내도 아쉽기도 하고. 하지만 거기서 끝이 나면 안 돼요. 거기서 끝이 나면 안 된다고요. 우리는. 그래도 아쉽지만 그래도 천국 갔으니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그 소망으로 이야기하고 예수 부활했으니 나도 부활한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다시 외쳐야 되는 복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와 이 세상이 다면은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부활이 없다면, 천국이 없다면은 이 시간에 여기 앉아서 이 좋은 날, 이 좋은 봄날 여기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부활이 있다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귀한 것으로 지금 하나님께 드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나가서 부활을 전할 겁니다. 여러분, 부활 가슴에 꼭 새기십시오. 우리가 이 땅이 안 중요한 게 아니죠. 이 땅에서의 믿음 생활 당연히 중요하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이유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 중요한 겁니다. 천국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미래에 우리가 부활할 것을 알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래서 나는 오늘 다시 일어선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부활이 있기에 오늘을 충실하게 산다. 천국이 있기에 이 땅을 신실하게 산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우리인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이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놀고 그냥 평하게 살다가 그냥 끝 하면 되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부활이 있고 심판이 있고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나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자, 제가 예수 부활 그러면 여러분은 이번에는 뭐라고 외칩니까? 나도 부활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겁니다. 예수 부활! 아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여러분과 저는 다 부활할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 뭐 길게 봐야 뭐 100년 보겠어요? 그런 거 상대도 않고 영생 가운데서 우리는 만날 겁니다. 와, 그때는 제가 머리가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머리 아닐 겁니다. 많이 봐두세요. 여러분이 상상치도 못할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전 그날 기다립니다. 저는 그날 진짜 천국에 가면 어떨까? 예수님 보면 어떨까? 막 그날에 대한 기대감이 막 가끔씩 막 확 와요. 뭐 제가 머리만 이런 게 아니라 와, 천국에 정말 어떨까? 우리가 다시 부활한 모습으로 만나면 어떨까? 와, 죽어도 괜찮네. 전 그런 생각 자주 합니다. 요새 자주 합니다. 야, 죽어도 괜찮네. 바울이 그런 얘기 했거든요. 난 차라리 죽는 게 나아. 하지만 너희를 위해서는 이 땅이 낫겠구나. 우리 빌립보서에서 봤잖아요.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게 내 삶의 목표야. 바울은 확실한 목표를 갖고 있었어요. 우리가 그게 없으니까 흐느적거리고 흔들거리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목표가 없으니까 내가 살든지 죽든지 예수가 존귀하게 되면 된다라는 목표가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게 흔들리면 내가 왜 사나, 이 땅에서 이러면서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 믿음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오늘 깊이 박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부활! 다시요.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자, 예수 부활!
아멘. 우리 이따가 성찬식 하잖아요. 우리 성찬식 부활절에는 제가 드리면서 예수 부활 딱 하면은 떡을 받으시면서 나도 부활 딱 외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진짜 오늘 가슴 깊이 나도 부활한다. 여러분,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럼 우리 빨리 천국 가자가 아니고 그래도 좋지만 또 이 땅도 충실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는 이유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땅을 충실하게 사는 게 이게 끝이라서가 아니라 부활이 있어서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거예요. 두려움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함 가운데서 오늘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부활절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 나도 부활한다는 것 알고 믿고 오늘 이 땅을 풍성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죠. 기도합시다. 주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도 부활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으니 이제 나도 부활한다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그래서 우리가 부활함으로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